필승! 강원감자티비입니다. 오늘은 그 제가 강원도 뭐 삼척에 있는 시골 땅, 강원도에 있는 땅이 아닌 지금 경기도 내에서도 평택이라고, 평택시에 제가 삼성 고덕 현장에 그 이제 그 설비 쪽에 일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평택 고덕에 삼성 현장이 그 공장 일곱 개를 짓고 있는데 백이십만 평 부지에 어마어마하게 부지를 짓고 있습니다. 그, 그 평택이 지금 전국에서 얼마나 핫한지, 지금 얼마나 많은 직원들이 이 현장에 투입되고 앞으로의 발전 계획이 있는지 그 여러분들께 조금 가르쳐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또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오늘 제가 어, 주월 근무를 해갖고 오늘은 토요일인데도 오늘은 좀 쉬고 있습니다. 오후에 이제 퇴근하는 인원들 얼마 많은지 그런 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한번 이제 저는 뭐 이 회사랑 회사 공장 지금 부지 동문하고 가까워서 보통 뭐 자, 자가용 타고 다니는데 사람들이 하도 많아서 주차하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냥 뭐 가깝기 때문에 그냥 간단하게 자전거 타고 다닙니다. 한 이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그 뭐 자전거를 가도 한 십 분이면 됩니다. 자전거 다, 간단하게 타고 가서 현장 보여드리고 앞으로 발전 계획이나 이런 걸 한번 같이 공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간단하게 뭐 자전거 타고 출발하겠습니다. 네, 현장을 너무 뭐 좀 가까워 가지고 자전거를 타고 뭐 출근을 합니다. 자전거 타고 이 킬로미터이기 때문에 운동 겸 뭐 유산소 운동도 할 겸 겸사겸사 자전거로 다니고 있습니다. 지금 이, 한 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앞에 이제 공장이 멀리 보입니다. 이제 한번 계속 자전거로, 제가 원래 이렇게 출근하는데 자전거 타고 공장 앞에 가서 계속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그 고덕 현장 일 기 도착했고, 그 고덕 현장 일 기고 이 기고 오늘 토요일인데 이렇게 토요일이어도 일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사람들이 출근해서 이제 퇴근하려고 합니다. 이 회사에 사람들이 하도 많기 때문에 이렇게 자전거나 오토바이, 뭐 자가용 보십시오. 지금 뭐 저기도 오토바이, 여기도 오토바이 이렇게 많습니다. 이 오토바이로 출근하기가 가장 편합니다. 뭐 좀 주차하기가 조금 애매하긴 한데 하여간 이렇게 자전거, 오토바이로 출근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다섯 시 퇴근 시간대가 돼가지고 차도 많고 사람도 점점점 많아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복잡하고 사람이 어마어마하게 많기 때문에 자전거나 오토바이 타고 출근하는 게 제일 편합니다. 또 이제 퇴근하는 인원들이 얼마나 많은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지금 원래는 그전 계획에는 뭐 사공장까지 짓기로 했었는데 그 뭐 투자를 더 하면서 백이십만, 백이십만 평에 일곱 개 공장까지 짓기로 했습니다. 이천십오 년부터 짓기 시작했는데 이제 두 개의 공장을 지었고 이제 세 번째 공장을 짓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이 공장을 지으려면 칠 기까지 지으려면 돈도 한 뭐 지금 한 백조, 백오십조 정도 투입이 돼야 다 지을 수 있습니다. 그 공사 기간도 아직 한 십 년은 더 해야 할 수 있기 때문에 뭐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되게 많습니다. 저도 여기서 일한 지 배관 설비 쪽으로 일한 지 한 오 년 됐습니다. 뭐 <clears throat> 지금은 좀 기술자가 돼서 돈을 많이 벌지만 조공이어도 여기서 일하게 되면 보통 뭐 요즘 단가가 한 십삼만 원 정도 하거든요. 그럼 한 삼십 공사 하면 삼백만 원 정도 최소한 찍습니다. 조공에도 많이 벌 때는 사백오십, 뭐 오백도 가져갈 때도 있습니다. 그리고 뭐 저 같은 경우에 기술자 이제 조금 돼가지고 그래도 뭐 좀 많이 가져가는 편입니다. 지금 이제 막 퇴근하는데 퇴근하는 인원들이 얼마나 많은지 한번 가서 동문으로 퇴근하는 저 퇴근하는 인원만 이 정도고 동문, 정문, 서문 이래갖고 퇴근하는 데가 되게 많습니다. 요 동문 한쪽만 퇴근하는 데도 이렇습니다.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제 내일 토요일 오후 네 시 오십팔 분 다섯 시 퇴근 시간이 돼 갑니다. 이렇게 뭐 퇴근하면서 간단한 간식거리도 있고 그러기 때문에 뭐 간식도 조금씩 사 먹고 뭐 일할 때 필요한 자, 뭐 장갑, 안경 이런 것도 판매하고 그럽니다. 이제 그 현장에서 이 가까운 데는 출퇴근 버스도 이렇게 운행을 합니다. 뭐 가까운 데 사람 많이 사는 데는 이렇게 버스를 이용해서 퇴근까지 다 시켜줍니다. 하여간 이렇게 토요일인데도 그래도 이렇게 열심히 일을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지금 이렇게 그래도 일을 코로나 시대에 일을 이렇게 돈도 벌고 할 수 있는 현장이 되게 드물죠. 지금 저도 계속 일을 해왔지만 지금까지 코로나도 뭐 크게 안 나오고 그래가지고 계속 현장에서 일을 하고 했습니다. 지금 이제 사람들 태워, 퇴근하면 태워가려고 버스가 엄청나게 대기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동, 동문 쪽인데 다른 데도 버스 어마어마하게 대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토요일이어서 사람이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이따가 계속 찍어 보겠습니다. 네, 이제 뭐 다섯 시가 되면서 사람들이 막 밀려 나옵니다. 이렇게 퇴근 지금 뭐 집에 이제 다들 빨리 가고 싶고 피곤하고 그래서 이제 막 퇴근하고 있습니다. 보통 지금 한 공장 지을 때 우리가 인원이 투입되는 인원이 이만 명, 삼만 명 그럽니다. 지금 그러니까 평택이 전국에서 거의 뭐 제일 핫합니다. 돈도 많이 벌고, 그 전에 뭐 강원도 탄광에 뭐 천구백칠십 년대 이럴 때 잘 나간다 할 때 뭐 개도 돈 뭐 돈 만짜리 막 물고 다닌다 했지 않습니까? 지금 평택이 지금 현재 그런 상태입니다. 지금 뭐 사람들이 이제 뭐 개밑대처럼 막 밀려 나옵니다. 이제 집에 빨리들 가시려고 뭐 버스 타려고 막 나오는 중입니다. 하여간 이렇게 지금 평택 고덕이 핫합니다. 이제 또 삼 기 이제 막 시작했고 토목공사 또 시작되면 한 이 년 삼 년 또 짓게 되면 세 개 공장 짓게 되면 계속 인원이 늘어나고 네 번째 공장 지을 때도 계속 늘어날 겁니다. 그래 되면 뭐 최소한 삼만 명, 사만 명, 뭐 오만 명 생산 라인까지 합치면 어마어마합니다. 그 뭐 경기도권에서 막 사람들 관광버스로 막 실어다 나릅니다. 이따가 그 주차장도 다른 주차장도 제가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퇴근하는 인원들 보이시죠? 어마어마합니다. 집에들 가시려고 어마어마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 평일에는 말도 못합니다. 지금 주말인데도 이렇게, 주말 토요일인데도 사람이 이렇게 많습니다. 뭐 여 고덕 현장은 화장실 볼일 보는 것도 일이고 밥 먹는 것도 일이고 하여간 뭐 보통 줄 서는 게 거의 기본입니다. 사람들이 이렇게 많습니다. 지금 뭐 하여간 고덕 그 평택 고덕 삼성 현장에 지금 뭐 사람도 많이 투입됐고 엄청 핫합니다. 이제 뭐 퇴근하려고 전쟁 치르고 있는데 그래도 뭐 주말이어서 그래도 크게 많은 게 아닙니다. 네, 다들 이제 퇴근하고 있고 이제 고덕 현장을 자전거를 타고 한 바퀴 돌아보겠습니다. 네, 자전거 타고 계속 돌고 있는 중이고요. 지금 이제 저 앞에 이제 지은 게 일 기, 이 기고 이번에 삼 기 현장 지금 크레인이 세워져 있는 데가 삼 기 현장입니다. 앞으로 삼 기 또 이제 활성화가 되면, 지금 토목공사 중인데 활성화되면 공장 짓기 시작하면 뭐 삼만 명, 사만 명 이렇게 계속 들어갈 겁니다. 하여간 엄청나게 크게 계속 짓고 있습니다. 이 캡코 한국전력도 여기 그 삼성 고, 삼성 고덕 현장에 전기가 너무 많이 들어갑니다. 그러다 보니까 따로 한국 그 전력공사에서 따로 이렇게 공장을 따로 하나 세워둔 상태죠. 이제 계속 퇴근 많이 하고 있, 있습니다.
네, 여러분 저기 퇴근하신 거 보이시죠? 이 평일인데도, 오늘 토요일인데도 차가 이렇게 많습니다. 그래 평일 뭐 수요일 뭐 오후 다섯 시에 퇴근할 때는 연장근무 안 하고 나갈 때는 엄청나게 힘듭니다. 차들도 이렇게 많고 해서 엄청나죠. 뭐 재수없이 걸리면은 뭐 여섯 뭐 삼십 분 한 시간은 그냥 보냅니다. 하여간 퇴근하기가 이렇게 힘듭니다. 그래서 오토바이나 자전거가 퇴근하고 출근하기엔 제일 좋습니다. 이렇게 자전거 오토바이 타고 출근 많이 합니다. 지금 여기 주차장 보이시죠? 여기가 그 뭐 차 수출하려고 세워둔 게 아닙니다. 삼성 고덕 현장에 그 일하러 다닌 사람들 주차장인데, 이 주차 공간만 해도 제가 볼 때는 뭐 한 삼천, 삼천 개, 뭐 오천 개, 뭐 얼마인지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어마어마합니다. 저도 뭐 자전거 안 타고 다닐 때는 여기에 주차해 놓고 주차해 놓고 뭐 다니곤 했습니다. 그래 뭐 차 막 밀리고 그러기 때문에 아침 일찍 오거나 뭐 해야 주차 좀 할 수 있지, 안 그러면 주차하는데 전쟁입니다. 오늘 토요일인데도 이렇게 차가 많습니다. 평일에는 말도 못합니다. 계속 차 얼마나 많은지 한번 계속 보겠습니다. 네, 방금 여기는 일반 근로자들 주차장이고, 저기는 이제 또, 또 나름대로 또 본인들 이제 전자, 삼성전자 직원들 주차장인가 그렇습니다. 저기도 주차를 엄청나게 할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는 뭐 생각하기로는 뭐 일 층부터 칠, 팔 층 되는데 한 층에 저 엄청나게 많이 될 것 같은데, 제가 볼 때는 한, 한 삼천 대에서 오천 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여간 그 주차장이 어마어마합니다. 그리고 뭐 저렇게 공장 옆에는 사무동도 있고, 하여간 공장이 어마어마합니다. 저기 저 첫 번째 지금 오른쪽에 보이는 게 일 공장, 이 공장, 지금 이제 크레인 이제 막 설치해서 여기 하는 데가 삼 공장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사 공장, 오 공장, 그 다음 여기 주차장에 육 공장, 뭐 칠 공장 아마 들-, 그렇게 들어올 계획입니다. 하여간 어마어마합니다. 계속 한 바퀴 돌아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그 도로 정리도 잘 해놓고 조경도 이렇게 잘 해놨습니다. 지금 이 주차장 보이시죠? 어마어마한데 이렇게 또 주차장에서 또 뭐 출근하는데 사무동, 저쪽이 사무동인데 또 출근을 이렇게 비를 안 맞고 갈 수 있게 주차장에서 사무동까지 이렇게 연결되는 통로가 있어 가지고 비도 안 맞고 출근할 수 있게 이렇게 잘 해놨습니다.
좀 신기하기도 하고 하여간 되게 잘 해놨습니다. 밑으로는 이렇게 차들이 지나다니고 그렇습니다. 이렇게 사무동에 갈 수 있고, 이제, 이제 뭐 이 기 공장이죠. 그리고 옆에는 이제 삼 기 이제 짓고 있습니다. 네, 일 기, 이 기 이렇게 지어져 있고, 저기 이제 관광버스, 뭐 강남 고속버스 터미널 저리 가랍니다. 버스가 뭐 어마어마하게 뭐 경기도권에서 들어왔다가 나가고 막 그럽니다. 이렇게 출퇴근 시키려고 엄청 제가 하고 있습니다. 이쪽이 고덕 신도시인데 다음에 여기가 왜 이렇게 발전을 하고 있는지 고덕 신도시가 생기고 있습니다. 이 아무래도 이 고덕 현장 때문에 그럴 겁니다. 나중에 이 고덕 현장에 대해서 뭐 또 재밌는 또 아이템으로 해서 또 찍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여간 출퇴근 시키려고 강남 고속버스 터미널보다 더 큽니다. 이렇게 관광버스가 어마어마합니다. 이제 퇴근시키려고 뭐 어마어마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예, 이렇게 주위에 그 공장 옆으로는 조경도 잘 해놓고 했습니다. 이렇게 나무도 심고 꽃나무도 심고 뭐 심는 소나무도 이렇게 갖다가 돈 많이 투자해서 소나무도 이렇게, 예? 엄청나게 큰 것들 많이 심어놨습니다. 저 공장 안에 들어가면 또 공원이 있습니다. 그런데 가면 뭐 엄청나게 비싼 소나무, 뭐 느티나무 이런 것도 엄청나게 많이 해놨습니다. 이렇게 이게 발전하면서 이쪽에 부동산, 뭐 원룸, 뭐, 뭐 음식점 상가, 뭐 아파트 어마어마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요 나중에 요 평택 고덕이 왜 핫한지 부동산 찍어서 한번 그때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한 바퀴를 못 돌았습니다. 이제 마주 한 바퀴 마주 돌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 평택 고덕 삼성현장 이렇게 오늘 핫한 동네를 자전거를 타고 한 바퀴를 둘러보았습니다. 지금 하여간 아, 삼척 그 여기 평택 고덕에 삼성에서 투자를 엄청나게 많이 했고, 앞으로 뭐 앞으로도 계속 투자를 많이 할 계획이고 일자리는 많이 있습니다. 혹시 뭐 코로나 시대에 일자리 없고 하시는 분은 고덕 확인해 보시면 일자리는 많이 있으니까 확인해 보시고 이렇게 뭐 오셔도 될 것 같고, 하여간 이렇게 핫한 고덕 현장을 보여드렸습니다. 예, 하여간 다음에 또 여기가 이렇게 핫한데 또 부동산 다른 게 또 핫합니다. 여기들 이제 아파트도 많이 짓고 있고 그럽니다. 한번 다음에는 그 부동산 아파트 쪽으로 해서 한번 왜 핫한지 그런 걸 한번 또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뭐 좀 많이 미흡한데 죄송합니다. 하여간 계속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필승!